초미의 관심사였던 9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가 마무리되고 기준금리가 결정됐습니다. 9월 20일 연방준비제도는 기준금리를 현재 수준인 5.25에서 5.50% 범위에서 유지할 것이라고 발표했어요. 즉 지난 6월 기준금리를 동결한 이후 3개월 만에 다시 금리 인상 행보를 멈춘 거죠. 크게 놀라운 소식은 아니었습니다. 정례회의가 열리기 전부터 월스트리트에서는 금리가 동결될 것이라는 예상이 중론이었거든요. 물가 상승세가 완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노동시장도 서서히 식고 있다는 신호가 나왔으니 굳이 위험을 감수하며 금리를 올릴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그러나 기준금리 결정을 앞두고 기류가 달라졌습니다. 주요 산유국들이 감산 정책을 유지하기로 하면서 원유 가격이 치솟기 시작했고요. 정례회의가 열리기 직전 나온 물가지표였던 8월 생산자 물가지수도 월스트리트의 전망치보다 높은 수준으로 나오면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다시 커졌습니다. 그리고 예상 밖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잠시 시계를 돌려 9월 정례회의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당시 월스트리트에서는 이대로 긴축 사이클이 마무리 국면에 들어갈 것이라는 예상이 우세했습니다. 즉 9월 금리 동결이 스킵보다는 스톱일 가능성이 높다고 점친 거죠. 실제 월스트리트 저널은 지난 9월 10일 이런 보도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기사의 제목은 금리에 대한 연준 인사들의 태도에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로 월스트리트 저널은 매파 일변도였던 연준 내부의 분위기가 조금씩 달라지고 있으며 이에 따라 비둘기파적 기조로 전환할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뚜껑을 열어보니 이 모든 예상은 빗나갔습니다. 정례회의가 마무리된 후 제롬 파월 의장은 매파적 기조를 재확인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기자회견에서 우리는 인플레이션이 목표한 수준까지 안정화됐다는 확신이 들 때까지 긴축적인 통화정책을 유지할 것이라며 적절하다고 판단할 경우 금리를 추가로 올릴 준비가 돼 있다고 강조했죠. 여기서 말하는 연준의 물가 목표치는 2%인데요. 최근 물가 상승세가 둔화됐다고는 해도 이 수치에 다다르기 위해서는 갈 길이 멉니다. 실제 파월 의장도 그렇게 말했고요. 이날 나온 점도표 역시 파월 의장의 발언과 일맥상통했습니다. 금리 전망치를 담고 있는 점도표는 연준의 향후 행보를 가늠할 수 있게 해주는 지표인데요. 점도표에 따르면 올해 말 금리 예상치 중간값은 5.6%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기준금리를 고려하면 올해 말까지 한 차례 더 금리 인상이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게다가 점도표에서 눈여겨봐야 할 게 또 있습니다. 향후 금리 전망인데요. 연준은 내년 기준금리 예상치를 5.1%로 제시했습니다. 지난 6월 제시했던 4.6%보다 0.5%포인트 상승한 수치죠. 기준금리를 인하하더라도 속도가 빠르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강조한 겁니다. 이에 따라 시장에서는 연준의 금리 인하 시점이 빨라도 내년 하반기며 회수도 두 차례 정도에 그칠 것이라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가 내놓은 보고서도 고금리 환경이 장기화될 수 있다는 우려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21일 보고서를 통해 연준이 내년 4분기에나 금리 인하에 나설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는데요. 당초 골드만삭스가 점친 금리 인하 시기가 내년 2분기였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번 정례회의 결과에 따라 시점이 늦춰진 셈이죠. 골드만삭스의 얀 하치우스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고금리가 상당 기간 지속될 가능성이 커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연준이 재차 매파적 목소리를 낸 가운데 국채 수익률은 연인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글로벌 금융위기가 일어나기 직전인 2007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까지 치솟았는데요. 글로벌 채권 금리의 벤치마크 역할을 하는 10년물 국채 수익률은 9월 27일 4.5% 선을 돌파한 데 이어 10월 3일에는 4.8%까지 넘어섰습니다. 그 다음 날인 4일 소폭 하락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에 머물러 있어요. 예상과 다른 상황이 펼쳐지자 국채 투자에 나섰던 투자자들의 피해도 커지고 있습니다. 국채 수익률과 가격은 반비례하기 때문에 국채 수익률이 급등세를 보이고 있다는 건 그만큼 가격이 폭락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따라서 9월을 기점으로 긴축 사이클이 마무리 수순에 들어갈 것이라는 계산 하에 한 발 앞서서 국채에 투자한 투자자들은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볼까요? 서학개미가 국채에 투자할 때 흔히 택하는 방법은 국채 ETF를 매수하는 겁니다. 우선 국내에서 유명한 국채 ETF로는 TLT가 있습니다. 이 상품은 만기가 20년 이상 남은 장기채를 추종해요. 물론 레버리지 상품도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TMF는 장기채에 투자하면서 3배 레버리지를 추구합니다. 두 상품은 모두 10월 3일 기준 보관금액 순위 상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투자자들이 이 상품을 보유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투자자들의 사랑을 받은 것에 비해 두 상품 모두 퍼포먼스는 부진합니다. 가령 TLT 같은 경우는 10월 4일 기준 6개월간 20.31% 하락했습니다. 레버리지 상품인 TMF의 낙폭은 더 큰데요. 같은 기간 무려 52.55% 떨어졌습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속에서 올해 초부터 매수세가 몰렸지만 연준이 매파적 행보를 계속한 영향이죠. 긴축 사이클이 예상보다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아진 만큼 투자 전략을 점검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국채 투자를 포기할 게 아니라면 말이에요. 그러나 택할 수 있는 방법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어쨌든 금리 사이클이 움직이기는 할 테니 금리 인하 시기가 올 때까지 기다리거나 인버스 상품에 투자하는 등이죠. 하지만 하나 더 고려할 수 있는 선택지가 있는데요. 바로 선물 투자입니다. 선물 투자란 이름처럼 미래의 일정 시점에 물건이나 주식을 정해진 가격에 인수하기로 약정하는 파생상품 투자입니다. 이렇게 말하니 어렵게 들리죠? 조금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원두를 예로 들어볼게요. 카페를 운영하는 사장은 원두 재배를 하는 농부에게 원두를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원두의 가격은 고정된 게 아니에요. 풍년일 때도 있고 흉년일 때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변동성을 줄이기 위해 카페 사장은 농부와 선물 계약을 맺습니다. 한 달 후에 원두 한 포대기를 10,000원에 총 100포대기를 구매하겠다고 약속한 거죠.
이게 바로 선물이에요. 그럼 선물 투자는 왜 하는 걸까요? 만약 카페 사장이 올해 농사가 어떻게 될지 예상하고 있었다고 칩시다. 일기예보를 보니 날씨가 나빠서 원두 재배가 어려울 거라고 하네요. 그럼 당연히 원두 생산량이 줄어들 테고 원두 가격은 오르겠죠. 카페 사장은 그의 원두 가격이 포대기당 2만 원일 것이라고 추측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선물 계약을 맺은 거죠. 국채도 마찬가지로 선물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국채가 어떻게 움직일지를 예상을 하고 이득을 볼 수 있는 가격에 거래를 하는 거예요. 선물 투자의 가장 큰 특징은 양방향 투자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다시 원두 선물 투자의 예시로 돌아가면 투자자들은 카페 사장이 될 수도 있고 원두를 재배하는 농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 매수 계약을 맺을 수도 매도 계약을 맺을 수도 있는 거예요. 아까 카페 사장은 원두를 예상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해서 이익을 봤죠? 만약 원두를 재배하는 농부가 예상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에 선물 계약을 맺었다면 농부가 이득을 취했을 겁니다. 즉 거래 자산의 가격의 방향성만 예상할 수 있다면 어느 포지션을 잡는지에 따라 모든 국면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의미인데요. 투자자가 적극적으로 움직이며 대응할 수 있다는 게 선물 투자의 매력이죠. 이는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국면에서 더욱 두드러집니다. 선물 투자의 매력이 양방향 투자가 가능하다는 것뿐이었다면 지금처럼 많은 사랑을 받지는 못했겠죠. 주식이나 ETF 등과 달리 선물 투자만이 갖는 매력은 또 있습니다. 가령 선물 투자는 레버리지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ETF 같은 경우는 상품 설계부터 레버리지 배수가 정해져 있잖아요. 2배 레버리지, 3배 레버리지 하는 식으로요. 그러나 선물 투자는 투자자가 자신에게 맞춰 레버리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 확신이 있다면 더 큰 레버리지를 이용하는 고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겁니다. 이 역시 투자자의 자유도를 높여주는 지점으로 활용성이 높습니다. 게다가 선물 투자는 세금도 저렴합니다. ETF 등 투자 상품의 배당 소득세가 15.4%인 반면 선물 양도소득세율은 11%입니다. 그리 큰 차이가 있나 싶은 수치지만 운용하는 자금이 커질수록 매우 유의미한 강점이에요. 세금을 덜 낸다는 건 그만큼 투자자의 몫이 커진다는 것을 의미하니까요.